이천십구 년 사월 십칠일 단소동호회에서 처음으로 양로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저도 따라서 나섰지만 여러 가지 미비한 점을 감안하고 일단은 어, 한 발자국 음, 뛰어보겠다는 일념으로 따라 나섰습니다. 날씨는 화창하였고 또 오신 우리 회원님들 모두 활짝 음, 웃는 얼굴 반겨주시고 언제나 배려해 주심에 저는 기쁜 마음으로 설레이는 마음으로 반은 호기심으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가서 그 불편하신 몸으로 또 어, 저희의 음, 화장이며 사진 찍기 위한 작업에 동참해 주시고 또 협력해 주시는 어르신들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짠하고 아프기도 하였고 몸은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은 그분들을 보면서 어, 삶이 이렇게 에, 노후에는 힘들고, 힘든 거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그분들에게 잠시나마 잠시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생각하고 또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. 저는 단소동호회를 참 사랑하게 되었습니다. 언제까지인지 모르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늘 함께 좋은 분들 곁에 제가 머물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